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3월 10일 반등 흐름일까? 2차전지 오늘 몇몇의 2차전지 종목들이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에 따라서 대장주 그리고 오늘 상승한 관련주 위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 역시 SK이노베이션입니다. 제가 정말 긍정적으로 많이 말씀드리고 있고 오늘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흐름상 역시나 바닥권 라인대에서의 좋은 수급의 흐름, 다른 2차전지 종목들이 많이 조정받을 때 결국에는 버텨주면서 점차적으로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오늘 정유주로서도 같이 관심을 받으면서 상승을 많이 했고 이제는 실적을 turnaround 할 것이다. 이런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오면서 이런 좋은 수급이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추가 상승 결국에는 전고점 라인대 13만 3천원대 이 부분 돌파해내면서 이제는 올라갈 거야. 완벽하게 삼각수렴 형태를 만든 상태에서의 저항 돌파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 추가적으로 열려있는 구간 저는 꽤나 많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할 수 있는 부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다음 저항 가격대 14만원대 요 구간까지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지와 그리고 크게 고점이 낮아졌던 요런 추세선을 따라 봤을 때는 16만원대까지도 무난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추가 상승 SK이노베이션이 지금 2차전지 중 가장 예쁜 차트를 만들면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이제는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의 흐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긍정적으로 6% 상승하면서 오늘 또 거래량과 수급이 들어와 줬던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포스코인터내셔널 역시나 제가 긍정적으로 많이 말씀드렸고 최근 약간의 조정이 있었지만 5일선 지지받으면서 추가 상승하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 오늘 3.7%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대까지 도달해주는 모습과 그리고 이제는 요 저항 가격대 72,000원, 73,000원대 저항까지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있지 않을까 말씀드렸는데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수 있는지 5일선 따라서 계속적인 상승 그리고 최근의 수급 흐름을 이어가는지와 포스코 그룹주들의 상승이 또 이어지는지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코프로 BM입니다. 에코프로 BM도 요것도 이제는 상승할라 쳤을 때 다시 한번 과대낙폭으로 빠지면서 증시의 안 좋은 흐름을 그대로 받으면서 하락했습니다. 지금 흐름상 역헤드앤숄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그 숄더 구간을 넘어가는 구간, 변곡이 되는 가격대 14만 1,000원대입니다. 요 구간과 떨어지고 있는 121선을 다시 한번 돌파됐을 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듭니다. 최근 과대낙폭으로 빠지면서 다시 한번 지지가격대 그래도 11만원대는 버텨주면서 금요일날 3% 상승, 오늘 5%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의 반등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추가 상승 나오면서 요 저항 14만 1,000원대까지 다시 한번 돌파해 줄 수 있는지도 지켜보면서 흐름을 체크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퓨처엠도 마찬가지 포스코 그룹주 중 양극재 관련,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 중에 지금 가장 상승률이 아쉬운 종목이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많이 올라가지 못했던 만큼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주요 저항 가격대는 15만 5천원대, 이렇게 저항과 지지가 많이 얽혀져 있는 가격대가 단기적으로 형성됐고 15만 5천원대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최근에 모여있던 구간 이평선 요 힘이 있는 구간에서의 돌파가 추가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 포스코 그룹주들의 흐름을 같이 보시면서 매매한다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LG엔솔 시가총액 2위였다가 지금 3위까지 밀려 내려가는, 아니었죠. 3위에서 4위까지 밀려 내려가는 요런 안 좋은 흐름이 있었죠. 원래는 2위였었던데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밀려서 4위까지 밀려 내려온 흐름에서 바닥권 라인대, 그래도 지금 요 지지 라인대 30만원 초반대는 그래도 계속해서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약간의 반등 1.5%, 오늘 3% 반등하면서 다시 한번 5일선을 살짝 넘겨주는 모습에서 이제는 정말 바닥권을 다지고 최근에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 라인을 이렇게 그렸었죠. 이 추세 라인을 이어봤을 때 결국에 이 추세 라인 다시 한번 더 돌파해내는 모습을 바닥권에서 보여줬었기 때문에 LG엔솔 지금 위치에서 충분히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진 않다. 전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최근의 흐름 요 매물대 이평선 라인 때 다시 한번 한 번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노신소재입니다. 나노신소재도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과거의 대장주의 역할을 담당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제는 요 바닥권 라인 때 길게 횡보하면서 이평선 라인 때 모이고 있는 부분이 있다. 중요 저항 가격대 요 76,000원대를 넘어가는 게 중요한데 오늘 4.7% 21선 지지 받아내면서 상승하는 모습, 추가 상승 76,000원대 넘겨줄 수 있는 부분 나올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모화학입니다. 코스모화학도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은 상태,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모습, 그리고 바닥권에서의 거래량과 수급이 조금씩 들어온 모습이 분명히 있었는데 최근 약간의 횡보 이후에 하락하는 모습이 있었지만 오늘 3.4% 살짝 반등해주면서 다시 한번 요 매물대 라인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 돌파가 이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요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 상승했을 때 121선, 21선 돌파돼야 될 가격대는 딱 2만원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만원대를 다시 한번 넘겨주는 상승 이어질 수 있을지 요 포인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TCC 스틸입니다. 최근 철강 관련주들 상승할 때 같이 약간 따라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그래도 여전히 바닥권 라인대에서 횡보하는 모습, 오늘은 3% 약 상승, 역시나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았고 과거에 2차전지 상승의 대장주의 역할을 담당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요 저점 가격대 라인 그래도 버티고 있다. 요 28,000원대를 버티고 있는 부분에서 이제는 반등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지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승했을 때 전고점 가격과 121선 33,600원대 요 부분을 넘겨주는 게 단기적으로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아알미늄, 이것도 추세가 정말 최근에 좋지 않았죠. 고점 대비 정말 조정을 많이 받았고 이것도 2차전지 부각받을 때 정말 가파르게 상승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지금은 정말 과대낙폭으로 조정받은 상태, 고점이 거의 16만원대인데 지금 가격대 3만원이죠. 거의 뭐 20% 거의 5분의 1토막까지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더 하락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고점이 최근에 낮아졌던 추세 라인 때 최근에 살짝살짝씩 이제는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고, 오늘 오랜만에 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장중에는 많이 올라갔죠. 22%까지 급등했다가 종가는 9% 마무리하는 모습. 이제는 바닥권에서의 거래량 들어오는 이런 흐름들이 바닥권을 다지고 이제는 하락을 멈추고 추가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을지 조금은 더 지켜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아요. 추세 자체가 완벽하게 뭐 추세 돌림이다 라고 말씀드리긴 힘들겠지만 그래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은 그나마 다행인 부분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에이프로 이것도 마찬가지 고점 대비 정말 고점이 낮아졌던 추세 라인 때 이제는 횡보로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역시나 바닥권에서 오랜만에 거래량 터지는 모습 나왔기 때문에 요 저점 가격대 46,000원, 4,600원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121선 한번 터치하고 윗꼬리 달면서 나왔네요. 요 윗꼬리를 채워주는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을지 이 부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멕입니다. 알멕도 고점 대비 상장하고 나서부터 그대로 흘러내리는 모습, 하지만 저점 가격대는 23,000원에서 계속해서 버텨주는 모습이 있었고 바닥권에서의 거래량들이 많이 터졌던 모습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세력의 매집이라면 이제는 올라가야 될 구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저항 구간 241선 32,000원과 요 저항 32,000원과 33,000원대 요 부분을 추가 상승했을 때 이제는 정말 조정 많이 받았던 만큼 열린 구간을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한번 요 저항 라인 때 32,000원, 33,000원대 돌파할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필옵틱스, 요거는 이제는 유리기판 관련주다 라고 봐도 무방하지만 그래도 2차전지 관련해서도 또 포함되었던 과거의 이력이 있기 때문에 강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유리기판 2차전지 흐름으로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 부분, 오늘 4.8% 최근 급락 이후에 약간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윤성에프앤씨, 요것도 과거 장비 관련주 중 정말 대장주의 역할로서 가장 가파르게 상승했었는데 26만원대까지 상승했다가 지금 조정받고 거의 3만원, 4만원대까지 요것도 거의 뭐 5분의 1 토막까지 난 상태에서 바닥권을 횡보하고 있는 모습. 하지만 상장했을 때 저점 가격 부근에서부터 지금 버텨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저점에서 횡보를 버틴 상태에서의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오늘은 3% 약간 상승하면서 버텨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TSI입니다. TSI 같은 경우 최근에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었죠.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 그리고 지금은 조정 구간을 만드는 부분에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눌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도 최근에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죠. 오늘 3% 상승하면서 이제는 하락을 멈추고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이때만큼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추가 하락 시에는 요 5,800원대 요 부분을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상승했던 2차 전지 관련주들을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제가 긍정적으로 말씀드렸던 SK이노베이션 그리고 포스코인터내셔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지 저는 조금 더 기대하면서 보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흐름들 이제 2차 전지의 전반적인 상승의 흐름으로 이끌어주는 부분이 될지 조금 더 이렇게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